조 박사님,
네.
어제 혹시 술 많이 드셨어요?
왜요? 제가 기억 못했으면 아세요? 저 괜찮으니까 얼른 말씀하세요. 술 마시고 뭐 그럴 수도 있죠. 게다가 마음도 많이 안 좋으셨으니까. 그래요. 실수라고 하셔도 괜찮아요. 그래요. 실수라고 치죠. 그리고 뭐 제가 먼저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왜요? 왜 웃으세요?
조 박사님 술 마셔서 실수하신 거예요? 마음이 안 좋아서 그리고 술 마셔서 아무 생각 없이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전 실수하지 않았어요.
일부러 그런 말씀 안 해주셔도 돼요.
제가 일부러 그런 말을 왜 해요? 조 박사님, 저 밀어내지 마세요.
전 지금 제 마음은 실수한 거 맞아요. 죄송한 마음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하지만 저 박사님 밀어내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사납게 굴어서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, 그러니까 자꾸 저도 모르게 죄송해요.
박사님! 강 박사님, 조 박사님! 큰일 났어요! 빨리요, 빨리! 그러니까 어제 과장님 방에서 같이 술을 마시다가요. 두 분이 하도 안 오시니까 이쪽 두 분이 그쪽 두 분 찾으러 나가셨거든요. 요 근방에 계시다고 이번엔 증거 확보를 한다나. 그래서 저는 기다리다가 먼저 잤거든요. 아, 근데 두 분 어디 계셨어요?
어쩌죠? 깨울까요? 두 분 같이 깨시면 되게 민망할 텐데. 아휴, 사회적 지위나 명성은 다 어쩌시고 이렇게 철딱서니 없이 남녀가 야외에서 혼숙을.
실장님.
나 잔다. 아무 말도 안 들려. 아, 야, 좀 찾으러 나오지. 아우, 진짜 망신스러워 죽겠네, 정말. 아우. 야, 같이 자자니까 너 도대체 어디 있었어? 어? 혼자 잠이 잘 오디? 아우.
저 혼자 앉았어요.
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따단. 언제 결혼하실 거예요, 과장님?
조용히 해라 좀.
아니, 남녀가 유별한데 동침을 했으면은 당연히 책임감을 갖고 빨리 결혼을 생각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, 강 박사님? 아, 신난다! 과장님, 국수 먹여주세요, 국수! 국수, 국수, 국수. 강 박사님도 국수. 딴딴딴딴 국수, 국수. 아, 맛있겠다, 국수.
오리고기 먹으러 가자.
꽥꽥하는 오리 말이야?
맛있어, 그거.
밥 차리는데 무슨.
야, 그럼 먹고 어제 아까 저기 바닷가 가자, 바닷가. 어? 예지야, 언니랑 뭐하고 놀았어?
언니가 마술도 보여주고 종인형도 만들어줬어.
그랬어? 어. 효진아, 그랬어? <laughs> 재밌었겠다.
아빠는 어디 있었어?
아빠는 저 배지원 선생님한테 전화가 와서.
배지원 선생님?
그래서 선생님 바래다 주고 오다가.
민서야.
네.
우리 셋이 여행 오기로 한 거잖아. 근데 우리 약속 깨고 배지원한테 간 거였어?
어쩔 수가 없었어. 나 어제 진짜 진짜 무협팔극 찍고 왔어. 어? 낮엔 지원 씨 어머니가 집에 와서 온 집안을 막 뒤흔들어 놓고 가셨지. 밤에는 지원 씨 그냥 술 취해갖고 그냥 펑펑 울어대고 기껏 바래다 줬더니 그 지원 씨 오빠를
그만 얘기해라. 듣기 싫다.
화났어?
화 안 나면 그게 사람이니? 너는 나 사람으로 안 보여?
그래.
됐어, 밥 먹자.
<laughs> 그래, 밥이. 예지야, 밥 먹자. 야, 이거 맛있겠다. 그지? 야.
감사히 먹겠습니다.
예.
야, 받아.
네가 받아라.
여보세요.
감자.
할아버지, good morning.
야, 뭐가 good morning이야? Good afternoon이지. 근데 너 거기 어디야?
숲속의 초록별이요.
하?
아이 참, 숲속의 초록별 펜션의 사랑별 방이요. 그럼 얼른 데리러 오세요. 기다릴게요, 할아버지.
자. 아, 야, 하지 마.
왜 그래?
아, 왜 이래?
예지야, 언니 간지럽히자.
야, 야, 하지 마.
언니, 언니,
하지 마. 아, 하지 말라고. 왜 그래?
언니 화 푸세요.
하지 마.